지난번에 했던 거 한 번 더 하게요. 그것이 동살풀이 장단. 너도 가고 이거예요. 자, 인사하고 하게요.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자요. 칠십 조 동살풀이. 동살풀이 장단은 하바 합닥궁 합다다 합다다 합닥다. 칠십 쪽 칠십 쪽. 예. 하바 합닥궁 합다다 합다다 합닥다. 하바 합닥궁 합다다 합다다 합닥다 이거예요. 그래서 너도 가고 나도 갔세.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갔세. 한 번 더. 너도 가고 나도 갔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 눈꽃이 뿌려 사랑 눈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너도 가고 나도 가세. 한 번 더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꽃맞이나 하러 가세. 좀 크게. 백설꽃 용마루에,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뿌려, 사랑눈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백화 피어 초롱초롱 절세 우는 이 한밤에, 절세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지난번에 한번 해놔서 잘하시구만. 자, 장단 맞춰서 한번 해보게요. 장단 듣고 하바 밥다꿍 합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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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불러보세. 한 번 더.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불러보세.
아이고 노래를 안 하다 보면 너무 자 지침이 나와 자꾸.
지난번에 조금 부드러운 것 같은데 나는 한 번 더 한 게 안 하다 하면은 노래가 좀 딱딱하다가 조금 하면은 좀 부드러워. 이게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이렇게 우쭐우쭐하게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그죠? 근데 앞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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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가 이쁜 소리가 나와야 돼. 이? 앞산 뒷산 뒷산이 이걸 빨리 쳐야 되는데 그것이 안 나오구만. 응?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응? 앞산 뒤 뒷산 뒷산 앞산 뒷산 뒤 거기가 착 쳐져야 안 돼, 안 쳐지니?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세동 꽃.
근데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노래가 잘 안 나오려고 그래요.
어, 목이 안 나왔어.
그전엔 잘 나왔는데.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 눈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내가 선창하고 후창을 해요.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세. 도자를 더 도를 끌어올려. 너도 가고 나도 나도 할 때가 좀 더 끌어올려. 그지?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이렇게 가세는 팍 놔버려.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세. 그렇지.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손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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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음으로 살포시. 그죠?
손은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잡고 거기로 시작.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한 번 더 시작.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여기는 조금 빼줘야 돼. 한 장단 반인게 시작. 꽃맞이나 하러 가세. 꽃자 한번 찍어봐. 꽃, 꽃 시작. 꽃맞이나 하러 가세. 그렇죠. 백설꽃 용마루에. 근데 백설꽃 여기서 조사죠. 살포시 조사. 그죠? 백설꽃 용마루에 이거요. 시작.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여기 두 번째가 송이 송이 희자가 두 번째 지가 희성이 나와요. 송이 송이 피어나는 이렇게 살포시 가고 두 번째 피어나니 자 송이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이거요. 시작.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 송이 피어나는 사랑눈 꽃이 뿌려. 시작. 사랑눈 꽃이 뿌려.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사랑눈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잠재우고 만산초야 잠재우고. 한 번 더 시작. 만산초야 잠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한 번 더 시작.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백화 피어 초롱초롱. 한 번 더 시작. 백화 피어 초롱초롱 절세 우는 이한밤에 절세 우는 이한밤에. 밤에는 씹어. 밤에 밤에 이렇게 확확 잡아줘. 절세 우는 이한밤에 이렇게 시작. 절세 우는 이한밤에 사랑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시작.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자, 그러면 또 장단 맞춰서 한번 해보게요. 여기가 이어가야 좀 노래가 좋은데 지금 중머리는 중머리대로 따로 있고 또 동살풀이는 동살풀대로 따로 가지고 온 게 이십 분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생님은 그 레퍼토리를 쭉 가면 그것이 한 석 달씩 이렇게 배웠어, 우리는. 그래서 중머리 배우고 그 다음에 중중머리 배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살풀이나 뭐 이제 세마치나 예를 들어서 이제 자진머리나 이렇게 이렇게 레퍼토리가 쭉 있어. 이어서 있어. 요거 그 뜻, 뜻구별이 딱 돼갖고. 그래서 그놈을 쭉 배우고 또 그놈 쭉 배우고. 그게 우리는 노래 하나를 붙들면 한 삼, 사 개월 막 이렇게 이제 그놈을 해야 떨어져. 한, 한 바디가. 그래서 그놈 갖고 공연을 딱 가면 그놈만 하도 돼야. 우리가 어디 갔을 때 행사를 가든 또 대회를 가든 간에. 근데 이제 나는 지금 그렇게 체계적으로 가르치다 보니까 지루하다고 있어서 우리 학생들이 지루하다고 하길래 그냥, 그냥 이 대목 좋게 가르치고 저 대목 좋게 가르치고 그러다 보니까 체계적으로 안 잡혔는데 우리 학교 그 내가 배울 때는 그런 식으로 배웠어. 그래갖고 선생님한테 절대 그냥 가르쳐주는 대로 배웠어. 근데 지금은 그것이 아니야.
그때는
싫증 나면 싫증 난다고 하고 안 좋으면 안 좋다고 하고 막 이 학생들이 말을 해버리니까.
왜냐면 그때는 공연이 많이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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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연을 많이 갔잖아. 이것을 갖고 뭐 한번 배우면. 그러기 때문에 그러면 막 완전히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럼 옛날에 많이 한 사람, 지금 새로 오는 사람 또 어쩌랑 모르는데 많이 한 사람은 지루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
음, 음, 음,
자꾸 보면.
어. 그러니까 이제 나도 그 선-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루하다고 하고 안 좋다고 하고 힘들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뭐 힘들어 노래하는데 이게 힘들어. 자꾸 하면 좋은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자꾸 해야지 그 익숙이 되니까.
어, 그렇지. 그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여놈을 갖고 한 달을 막 두 달 이렇게 사, 삼, 사 개월 가버리면은 그래서 아, 이제 아, 형님들은 그냥 즐기러 오니까 싶어서 그냥 편하게 그냥.
계속 합창으로 불러야 돼. 그러지.
하바밥다쿵 합다다 합다다 합다쿵 너도 가고 나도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세동산으로 꽃맞이나 하러 가세. 백설꽃 용마루에 송이송이 피어나는 사랑은 꽃이 뿌려 만산초야 재우고 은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철새 우는 이 한밤에 사랑 노래나 불러보세. 불러보세.
부채 펴갖고 이렇게 하면서 해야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도 어 저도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두 번 하니까 더 부드럽게 잘 나오구만.
아이고, 옛날에 공연 다닐 때가 좋네요.
잘하셨구만.
예.
네. 자, 인사하고 또 다른 건 이제 복습해보게요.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집에서 자꾸 하면, 그리고 이 노래가 엄청 나는 마음에 들었어. 선생님이 처음에 가르쳐줄 때보다 가사가 좋지 않아? 이십 분 딱 빼야 돼.